경찰서에서 받은 진술서를 나중에 철회할 수 있나요? 경찰서에서 진술한 내용은 조서에 기록되어 형사 절차의 중요한 증거로 활용되지만 이후 진술을 철회하거나 정정하는 것은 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단순히 진술을 번복하겠다는 의사만으로 기존 진술의 효력을 무효화할 수는 없고 새로운 진술의 신빙성이 기존 진술보다 더 설득력 있어야 법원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발적이고 압박 없이 작성된 진술서라면 증거 능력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철회 시에는 왜 번복하게 되었는지 그 사유와 배경을 명확히 밝히고 가능하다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정황이나 증거를 함께 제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조사 당시 긴장, 오해, 강압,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었던 경우에는 그 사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하며 이러한 과정을 변호인과 함께 준비하면 진술 철회의 정당성과 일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진술 번복은 신중해야 하며 잘못된 진술을 그대로 두는 것보다 명확히 정리해 자신의 입장을 바로잡는 것이 향후 수사 및 재판에서 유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